안녕하세요. 성장하는 생꿈이 송경입니다. 오늘도 독서 피파 클래스 수업이 끝이 났고요. 오늘은 댄록의 부의 마스터키라는 책을 가지고 대표님께서 또 저희가 이해를 할 수 있게끔 해독을 잘 해 주셨습니다. 오늘 저는 영상에 남기고 싶은 내용은 HTS 고소득 기술인데요. 사실 제가 인셀덤 영업을 갓 이제 시작을 하고 잘 안 되어서 좀 더 잘하고 싶어서 그 마케팅 교육을 찾았던 교육이 PCM이라는 교육이었는데, 거기에 처음 교육을 들어갔을 때 이 HTS 고소득 기술 스킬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솔직히 잘 이해가 잘 안 되었었어요. 이제 시간이 지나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책을 또 읽고 제가 이런 교육에 또 노출이 되고 되다 보니 제가 이제 그것들이 인지가 되었고, 오늘의 그것이 더 확 와닿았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 HTS라는 거는 우리가 지금 이 고소득 기술을 가지려면 이거를 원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다고 해요. 하지만 그것을 줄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기 때문에 앞으로의 그런 시대는 이런 고소득 기술 HTS를 장착을 하고 있으면 아까 이 부의 마스터키에 이 부의 마스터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이 고소득 기술을 늘리려면 굉장한 여러 가지 통합적인 지식들이 필요로 하다고 합니다. 대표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비즈니스는 심리로 하는 거다. 그래서 심리가 필요하고 사람을 대하는 거기 때문에 사람과의 이제 의사소통 기술이 필요로 하고, 그리고 내 자신이 거기에 따른 배움이 안 돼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꾸준히 배워야 하는 그런 나에 대한 투자가 필요할 거고요. 이 고소득 기술을 장착을 하게 되면 여기에 장점이 있다고 해요. 당신의 직업에 있어서 더 많은 보상, 그리고 유연성, 그리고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제 상황과 더불어 일하는 시간, 일하는 장소를 스스로 컨트롤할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책이 나와 있는데, 이거를 저는 이제 하도 이제 듣기도 하고 해서 이해가 되고, 그러면 나는 어떻게 고소득 스킬을 장착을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요즘 들어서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려면 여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심리도 필요하고, 그리고 사람과의 의사소통 기술도 필요하고, 나에 대한 배움, 주제 파악 이런 것도 필요하고, 그리고 여기에 또 창의성, 독창성 이런 것도 모든 것들이 이 고소득 스킬을 올리려면 필요하다고 해요. 그렇다 보니 예전에 저희 시대 때만 해도 그냥 가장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는 게 좋은 데 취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좋은 대학에 가고 이런 것들이 그냥 거의 끝점이라고 생각을 했다면, 이제 저희 세대가 아닌 저희 밑에 아이들이 자라는 세대에서는 이제는 그냥 예전에 그런 산업화 시대에 묵었던 그런 안정적인 직업을 갖는 것이 아니라 이런 고소득 스킬을 가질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장착을 하게 되면 더 많은 또 성공과 부, 아울러서 시간적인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오늘 메모를 한 것 중에서 되게 이거는 남기고 싶었는데, 당신이 얼마를 버는가는 중요하지 않다. 어떻게 버는가가 더 중요하다. 그래서 대표님이 이 두 가지 예를 들어주셨어요. 상대적인 소득과 절대적인 소득이 있다고 합니다. 이 절대적인 소득은 지금의 회사원들, 그냥 이렇게 아침 9시부터 출근을 해서 저녁 6시까지 일하는 사람들. 예를 들면 연봉 1억이면 그 사람들은 월요일 날부터 금요일까지 그렇게 8시간을 채워서 꼬박 일을 해야 하는 거죠. 그런 절대적인 시간 아래 그렇게 돈을 벌 수 있는 거지만, 상대적인 소득은 그런 시간의 기준이 다르다고 합니다. 똑같은 1억을 벌더라도 앞전의 절대적인 소득과는 다르게 일하는 시간을 내가 1시간을 일하고 500만 원을 벌 수도 있고, 그 500만 원이 20시간을 일했을 경우에 또 돈이 불러지는 것처럼 이렇게 같은 돈을 벌더라도 조금은 어떻게 여기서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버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처럼 앞으로는 이런 HTS 고소득 기술을 장착을 하는 것이 앞으로 우리 아이들한테 가르쳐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나 자신에 대한 투자와 배움을 놓치지 않고 꾸준히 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또 이런 시간을 통해서 배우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겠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